251번 보겠습니다. 함수 fx가 열린 구간 마이너스 1과 1에서 극대값과 극소값을 모두 가질 때 양수 k의 값의 범위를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자, 일단 도함수 가지고 따져보라는 건데 우리 f'x부터 한번 구해보죠. F'x는 3x제곱 마이너스 2kx 더하기 1 이렇게 아래로 볼록한 2차 함수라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열린 구간 마이너스 1과 1에서 관찰하라 했기 때문에 자, 여기를 x축이라고 하고 여기를 마이너스 1, 여기를 1이라고 해볼게요. 자, 그럼 지금부터 도함수 그래프를 그릴 건데 자, 얘가 극대극소를 모두 가져야 된대요. 극대값은 언제 가지죠? F'x가 0 되는 점 기준으로 좌우에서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바뀔 때, 극소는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뀔 때죠. 자, 그럼 그림이 어떻게 그려져야 된다는 거예요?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서 이렇게 서로 다른 두 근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야 여기서 플러스로 마이너스로 바뀌니까 극대. 자, 그리고 여기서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니까 극소를 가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모두 가진다 했기 때문에 결국은 이 2차 함수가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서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도록 하는 조건을 구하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다시 어디로 넘어가는 거예요? 고등학교 1학년 때 내용으로 넘어가는 거죠. 자, 그럼 보통은 세 가지를 따지죠. 첫 번째, 판별식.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 되기 때문에 자, 짝수 판별식 써주면 되겠네요. 짝수 판별식 0보다 커야 되죠. 자, 그럼 b'의 제곱 마이너스 ac가 0보다 크다. 자, 따라서 k가 루트 3보다 크거나 또는 k가 마이너스 루트 3보다 작다. 첫 번째 범위를 구할 수가 있고, 자, 그 다음은 함수값. 이 끝값에서 함수값만 따지면 되죠. f-1, f'이죠. 0보다 크고 동시에 f'1도 0보다 크다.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얘부터 해볼까요? 마이너스 1 넣으면 어떻게 돼요? 3 플러스 2k 플러스 1이 0보다 크다가 되고, 자, f'1은요. 얘는 4 마이너스 2k가 0보다 크다 이렇게 돼요. 요거 넘어가면 k가 2보다 작다고요. 얘는 넘어가면 마이너스 2보다 작다, 마이너스 2보다 크다니까 자, 2번에서의 k 값의 범위는 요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판별식 함수값. 그 다음은 축에 대한 얘기죠. 축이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있어야 돼요. 자, 축의 방정식 어떻게 해요? 마이너스 2a분의 b 이렇게 되는데 얘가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있어야 된다. 이게 3분의 k니까 3을 곱했다 생각하면 이렇게 얻어낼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이렇게 세 개의 부등식을 얻어냈어야 되고요. 그 다음 이 세 개의 조건을 동시에 만족해야 되는 거니까 우리가 뭐 수직선 상에 k의 범위를 이제 구해보면 되겠죠. 얘랑 얘는 이미 동시에 만족하는 게 너무 뻔하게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얘를 먼저 그려주고요. 그 다음 첫 번째 조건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k값을 구해주면 되겠죠. 자, 루트 3보다 크다. 2보다는 조금 왼쪽에 있죠. 다음 마이너스 루트 3보다 작다. 마이너스 2보다는 살짝 오른쪽에 있겠죠. 그래서 세 개의 조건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범위는 여기가 되겠죠. 자, 근데 우리 문제가 양수 k 값의 범위죠. 그러니까 얘는 필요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기 루트 3보다 크고 2보다 작다가 정답이 되겠죠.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